나, 나 이거 막판.
클라나드 스토리를
음.
음흠.
클라나드 스토리를 뭐라고 해야 되지? 와이프가 뒤지는 건 맞긴 해.
와이프가 죽어?
어, 그
어.
그게 내 기억으로는 루트별 스토리가 다 따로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.
나기사. 아, 원래 미연시 게임이었으니까.
미연시구만.
어, 막 그런 거였던 걸로 기억해. 그때 당시 좀 그게 난 신선했던 걸로 기억을 해.
미연시라. 썸썸 펌 편의점 하자. 썸썸 편의점.
아 이게 맞네. 음.
여왕은 여왕은 맞나? 썸썸 편의점 여왕 그 맞나?
몰라?
빙수 여왕?
맞을걸?
빙수야, 다 빙수야,
핫 빙수.
빙수야.
같이 가고 싶다.
소설로 흥한 게 게임도 흥해버려가지고.
아 그래? 소설 있었어 그게?
원래 소설 원작이야.
어.
그래.
근데 스토리 완전 달라.
어.
모티브는 따왔나 보네.
어쨌든 저거 무엇이냐 그 뭐지? 우리한텐 일어날 수 없는 얘기잖아.
아예 다른 얘기긴 합니다.
아, 애초에, 애초에 그 미연시 게임이 일어, 일어나는 건 그건 좀 이상하지 않냐?
소설이랑도 완전 게임이 완전 달라.
장소만 편의점일 뿐이지. 으이?
그거 말도 안, 애초에 말도 안 되는 얘기 아니야? 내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? 미연시라는 게 원래 다 그렇지 않아?
예. 그게 뭐 저거 무엇이냐 그 원래 당연히 없어 당연히 일어나지 않을 일이지만 이제 배경은 이제 이- 있을 법한 배경이잖아.
야, 그렇게 따지면 페이트 스테이드 나이트도 미연시 아니냐?
그런 게 마음에 안 든다고. 페이트 스테이 나잇 미연시죠.
미연시지.
그게 미연시라는 게 참 웃기기도 한데.
안 해봤어요?
안 해봤는데요?
그 비연시지. 그 거기 십구 금 씬이 나오는데.
십구 금이 나와 미연시인 거야?
십구 금 신? 저거 무엇이냐 그 그 배빵 뚫리는 거?
기준이 왜 다르지 나랑?
약게임은 다 미연시냐?
세이버한테 밥을 안 주면.
<laughs>
아니 십구 금이 나와 미연시인 거야? 난 몰랐네.
약게임은 다 미연시냐고 그러면. <laughs>
난 몰랐어.
그럴 수 있지. 미소녀가 나오니까 미소녀 연애.
그치, 그치. 거기에서 이제 그 분류가 됐다고.
그것도 연애라 할 수 있다면.
그때 뭐로 불렸는데 그때 비주얼 노블이냐 뭐 뭐 뭐 뽕 뭐, 뭐 뽕빨물인가 뭔가 두 개로 나눠서 모네 모네하고 싸우던데.
뽕빨 뽕빨물이요?
아 리얼 키키만 치라고.
뽕빨물?
진짜 무시무시하다.
음.
아이고. 막 돌았다.
그래가지고 그때
아, 얘네 거리 되게 애매하네.
어 그때 좀 많았지.
요즘엔 뭐 다 가가지고 이제 뭐 딱히
요즘 있나 뭐 요즘.
로리 카미가 짱이시라.
와, 그건 씨발 진짜 예상 못했어.
한 삼천만 되니 이제?
아, 씨, 이제 한 천오백만 됐지 않을까?
아 이천만은 넘었어.
봐야겠다.
이천만 넘었어.
뭐, 뭔 카미?
천만 넘은 건 봤어.
뭔 카미?
이천만 넘었어.
로리카미.
로리카미 레퀴엠. 레퀴엠!
듣고 싶은 게 아니라.
음, 씨발 W로 피해버리네.
에헤. 와우 쉣. 또 덫을 밟아버렸고.
어, 이러면 나가린데.
아, 진짜네. 삼천만 넘었네.
오 삼천만 축축.
와,
삼천만? 지리긴 하네.
삼천만.
거의 뭐 우리 인구의 한 절반은 본 듯?
와, 야, 이거 내기 전에 우이마마,
지금 여기 있는 네, 네 사람 중에 세 사람은 아는 거잖아.
그렇지.
난 몰라. <laughs> 뭐야 이거?
와우!
우이마마 이거 내기 전에 오십만인가 그랬는데 지금 백삼십삼만인데?
What a kill!
한 달 동안 한 사십만 명이 올랐어? 이 씨발 말이 되는 성장세인가?
이래서 우린 유튜브를 꾸준히 해야 합니다. 뭐가 터질지 몰라요.
근데 이게 한국, 한국 뮤직비디오 영상 탑쓰리는 씨발 아니잖아.
야, 종훈아.
응?
몰랐던 거지?
뭘, 나 니네 무슨 얘기인지 몰라.
아니, 네 템이 텅텅 비어있는데.
뭐? 오!
선생님.
저 새끼 술 취했다니까, 저 새끼.
안 취했어.
아, 씨발, 취해가지고 말이야.
얼마 안 마셨어.
음주롤 씨.
어, 얼마 안 마셨다니까.
빨리 가서 뒤져 이 새끼야. <laughs>
<laughs>
아, 진짜.
템 나올 거 아니여.
어쩐지 존, 어쩐지 존나 약하더라. <laughs> 죽여주세요.
개트롤 씨. 아니, 본인이 왜 몰라 또?
어제 누가 자기는 템 사온 적 처음인데, 어? 그랬다고 하는 것 같았는데.
아, 아, 몰랐어.
아, 이상하다. 누군가 어제 변명을 했던 것 같은데. 어제가 아닌가?
이거 변명입니다. 개 같은.
아싸, 루덴, 루덴, 루덴이 첫 코어다.
저 봐, 저 봐. 원코어 나오는 거 봐, 저거. 아이고.
아싸.
우리가 밀리는 이유는 종훈이 때문이었다.
어? 그것도 나 때문이야.
벌써?
베이가 개트롤이다.
아이고, 살아내 저게.
그거였냐고.
뭐가? 이게 뭔데?
지는 이유.
아, 그래?
그거지.
지는 이유?
그거야.
너희들이 약해서다.
이걸 이 대 일을 시전해?
<laughs> 그것은 너희들이 약해서다.
<laughs> 안 그래도 저거 뭐시냐, 어이? 아까 범지가 내가 못한 건다고.
뭐라고?
겁나, 겁나 자책하더만 지금.
뭐,
<laughs> 내가 병신이지. 그러더만.
왜? 뭐가?
그, 그, 그 수준 아니야? 약간 내가 너희들 게임한 내가 병신 이런 수준 아니야?
응.
그러니까 그만 좀 잘려. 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?
난 안 잘렸는데. 난 안 잘렸는데 왜? <laughs>
너요? 너 겁나 잘리던데?
나 일, 일 데스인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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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니 아니. 저거 저번에 저번에.
아, 니가 깔아도
응, 이데스야.
뭘. 아, 목말라. 아, 목 탄다.
모기타? 취했네.
너 원래 술 먹으면 목 타는 거 아니야?
맞아.
어,
솔직히 노래가 좋다기보다는 캐릭터가. 음. 왜 외국인들은 이렇게 로리를 좋아하는 걸까?
근데
노래가 재밌지 않아? 리듬이 너무 신나.
그래?
맞아.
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지?
리듬이 좋아.
롤이라고 한 거지, 지금?
응?
어, 롤, 롤, 롤.
롤이라고,
로리 로리.
롤, 롤.
롤이라고 한 거잖아.
롤, 롤.
응.
<laughs> 솔직히, 아니다.
나 외국 애들 씨발 아청아청 하면서 씨발 롤이 범죄자들 존나 혐오하는데.
아, 근데 그거 진짜 말이 좋아, 말이 좋아 취향이지. 그냥 범죄잖아, 그건 솔직히.
응.
<laughs> 말이 좋아 취향이지, 그거?
그러니까.
아, 존나 무섭네, 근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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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, 저걸 맞아주네. 으아, 아니 근데 여기 들어오는 거 맞아?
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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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 친구야?
아니 저건 나만 들어갔다 오면 되는 것을. 호호.
어, 저기 안 죽어?
야, 저게 사네. 저걸 살아, 저게 살아가네.
스킬 다 맞췄는데 안 죽었어.
찍고 때리고 아이고.
아 씨발 이게 잘못 날랐네.
까비. It's time to hunt. 오, 씨발 드락사르 개 같은 거.
아, 이게
아 스킬 빠진 제드가 뭘 할 수 있는데.
잊어야지.
스킬 빠진 쟤들은 손가락을 빨 수 있지.
네?
어? Can't touch this. Didn't, didn't, can't touch this. 아, 뭐, 뭐. 아, 신물 올라온다.
보면 안 돼. 신누나.
응? 아, 나 오늘 이해가 안 되네.
그냥 해봤어.
나 오늘 지금 받, 받아들이는 게 너무 늦어, 지금.
심심해서 해봤어.
계속 헛소리 하고 있어도 헛소리 하고 있어 쟤네들이.
취했네.
아, 그런 거야? 내가, 안- 내가 이상한 게 아니지?
어.
오케이.
쟤네가 헛소리 하고 있어. 뭔 소리야.
<laughs> 아, 아, 몰랐네.
이상한 소리 하고 있음 그냥.
아,
인지 능력 좋아.
아 씨발 잘못 갔네.
어떻게 안 죽네?
저거 궁 안 쓰네. 아, 궁 쓸 줄 알았는데 안 쓰네. 아끼네 저걸. 야, 대단하네.
뭘 죽였어야 되는데. 궁이 없었던 게 아닐까?
그런가?
어허. 저 드락사르요?
아, 진짜 저 피 웅덩이 저거 씨발 거
안 되지. 아이고 모르가나야. 이걸 아씨. 오, 이걸 맞아줘? Thank you.
맞은 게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그냥 서로 피하다 맞은 거 아니야?
음.
맞아주려다 Q 잘못 썼잖아.
쏘리.
어, 지금 벌써 피가 다 찼었지?
어,
모기니깐. 요즘 모기가 극성이잖아. 여름 모기야.
확장자,
와, 저걸 사네. 개 같네.
누가 있...
확장자요? 점 이엑스이요?
file name extension인가? 그 점 이엑스이나 이런 거 하는 게? 그 영어로 뭐라 그럼?
뭘로? 뭘로? Execution?
파일, file extension? 파일 확장자.
Extension은 굳이, 아, 익스텐션은 늘어나는 거 확장 맞긴 하구나.
아 저걸 맞아?
아씨.
확장자가 그거지. 이엑스이냐, 뭐 제이피지냐 이런 거.
어, 점 제이피지. And Justice. Wow! 제이스가 캐리하신다. 와, 어쩜 이렇게 비슷비슷할까?
와, 씨발.
텐션.
까네 진짜. <laughs> 나대지 말아야겠다. 나대지 말아요.
냉.
아 미친.
아, 이런. 왜 썼는데 씨발. Q가 안 나가. 오, thank you.
생각 못하고 아랫 무빙 쳤네. 아 쟤들 니가 뭘 할 수 있는데.
왜요? 갔다 왔어요. 갔다 왔습니다.
원 아 원형나 좋지.
그럼요.
원형나이면 인정이야. 벌써 반 찼다고.
그럼.
양아치 새끼.
아주 그냥 양아치야 양아치 오 년간.
그럼 그럼 그럼. 아 인생은 아 콩 빨리 돌리는 게 아이쿠 머가리가 좁아지는구나.
아, 제드 이번에 패치 있었다는 거 알려주려고 그랬는데 상관없게 하고 있었네. W클 늘어남? 레벨업 했을 때.
네.
너프 먹어?
어, 너프 먹음.
나오지도 않은 새끼 왜 너프 했냐?
그러게.
그 최상위권에서 W, 어, 큐더블유, 큐더블유 마스터하면서 W로 십날먹 해댔대.
<laughs> 그냥 마음에 안 들었던 마음에 안 들은 거잖아. 라이언님의 마음에 들지 않아.
음.
<laughs>
그래서 십,
걔들 구구가 겁나 잘하던잖아.
그래서 막 저거 뭐지? 뭐라 그러더라. 그냥 들어갔다가 빠지는데 너무 no risk였다고, 리스크가 적어졌다고.
아, 까비.
W 선마하면, W 마스터하면.
음.
그래서 줄였대. 이제 좀 리스크를 안고 암살을 하래.
걔들 구구가 너무 잘한다고. 쫄길 따였다고.
류?
맞나 근데?
류, 류는 또 왜 오늘 또 죽이는 거야?
류 얘기. 류 얘기하는 겁니까?
안돼 그만해. 우리 감독님 그만 죽여.
아, 류 어디 감독이었대?
이거 감독이야?
우리 감독이잖아.
어, 됐지.
아, 젠지 감독이었어?
아 그래?
아니 젠지 감독은 아니 아니잖아?
어,
젠지 감독은 고동빈이 아니야?
어, 스코어잖아.
어, 류로 바뀌지 않았어?
살려주세요!
이유가 그 어디더라? 하나인가 그러지 않나? 하나인지 어딘지 기억이 안 나는데. 어 쉣.
어, 뭐야? 드락사르.
잠깐만.
아 나도 드락사르여 이 개새끼야.
옥땅으로 따라와. 니가 싸움을 잘해?
아, 지금 리브 샌드박스라고 하네. 어?
그래 립센. 음 맞다 립센이다. 아무튼 우리 감독이 그만 죽여. 그만해. 뭐 야메룽다.
난 죽고 싶었으면 그때 삼분의 일 피 제드한테 미러전 지진 맞았어야지.
했어야지.
아이고 난리네.
적어도, 적어도 따고 죽었어야지.
근데 옛날에 진짜 내가 그 미러전이 있다가 없어진 거라며.
어.
이, 시- 이 시스템 진짜 재밌었을 것 같아, 진짜.
어,
개재밌었어. 진짜 개재밌었어.
개꿀잼이었어.
필살기가 있어가지고
아, 씨발, 이게 왜 걸려요, 열두 시에.
어,
블라인드 픽
얘네가
필살기도,
재밌었지.
아,
그러니까.
필살기도 필살기고, 진짜, 오피템 다 풀고 하는 거니까,
아 씨.
그러니까 재밌었을 것 같아, 그때.
음. 이제
어.
와, 스태틱에 죽었어, 스태틱에.
걔네가 잘하는 애들도 이제 하는 거지.
<laughs> 스태틱에 죽었어.
<laughs> 내가 불쌍하지도 않냐 개새끼들아.
야, 지금 스태틱에 죽네.
불쌍하진 않지.
그랭. 짠넨. 아무튼 그때가 진짜 재밌긴 했어. 애들 잘하는 거 그냥 다 풀어놓으니까 뭐 미러전도 나오고 뭐 저거 뭐지 아무무도 나오고 뭐 별걸 스카너도 나오고 막
제일 난장판이었겠네.
제드가 사기핑이가 제드 미러전 나왔는데, 컸어. 누군가에게 낭비.
개꿀재미야.
이렇게 할 줄 몰랐지. 그, 야 그거 생각도 했, 생각이나 했겠어 그거. 아 씨발 왜 이래.
거꾸로 쓰셨고요.
진짜, 평타 사거리 밖으로 다 무빙하면서, 논, 논타겟팅 다 피하고,
그거 느리게 봐도 잘 모르겠던데.
그, 그거는 몇, 몇 번 돌려봐야 이해돼.
한 몇 번 봐야 돼.
어.
그 처음에 경기로 봤을 때 '와 씨발 쩐다.' 이랬지.
뭐, 뭐지 저게?
핵인 줄 알았어.
뭐지?
<laughs>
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?
이게 역전이 일어난다고?
진짜 핵인 줄 알았어 그거.
어.
와! 막 지랄했는데 뭐.
그 지랄 할 때 페이커가 핵 가지고 연습하던 시기니까.
아 그거 생각난다.
그거 일, 이 년 뒤에.
기숙사에서 대, 동훈이 롤 안 할 때
어.
어, 나 그때 롤 안 했지.
어 그때 챔피언십 리븐 스킨 사놨었는데.
그, 어? 어. 추억이네요.
안돼 돌아와.
아, 왜 던지는 거야.
아 너무 아프다. 돌아왔는데. 분명 돌아왔는데. 나 왜 살지 못하니.
아, 씨발.
개만이야.
잡을 수 있겠는데?
안 돼. 터져.
아, 음.
나 피흡이 없어. 나 쇼진 갈 거야 막템.
음.
안 돼. 돌아가. 이런.
피흡 하나 갈까?
아니요? 그냥 딜탱 가.
너 뭔데?
그게 맞아. 어차피 그냥 쏟아 부어야 돼.
제이스?
음. 범진이 제일
원래 예전에 제이스 피바도 갔는데.
에이, 제이스가 무슨.
옛날엔 뭐 공템이면 다 갔지 뭐.
피바 좋았지. 피바 공격력 피바 공격력 몇이었지? 팔십이었나? 아 백까지 채워줬지?
그 정도. 라떼는 말이야.
피바가 공격력이 백이었어.
지금 생각하면, 지금 생각하면 진짜 존나
씨팔.
쾌락이라는 게 있어서 말이야.
못하네.
체력만 올리면 으이? 가붕이도 으이?
라트마. <laughs>
라피노.
그때는 말이야, 원무가 전투 중에도 피를 채워줬다고.
아씨 가옥을 모르냐고 씨팔.
아 이런.
아, 씨발. 서포 새끼가 하옥을 뽑았으면 풀템이지.
하고를 모르네. 예전에 신발 오포가 으잉?
신발, 신발 사 포 아니, 아, 오 포였나? 오
신발
오포였어.
포였다.
오포였나?
오포였는데 오포 온 거였어.
신발 오 포였다. 어. 신발 오 포였다.
조졌네요.
신발 사 포로 바뀌었지.
영약 스타트. 난 널 뒤지고 난 널 죽이고 신이 되겠다.
아,
영약 스타트.
오! 나이스.
아 영약, 영약 스타트 그래. 영약도 진짜 영약 언제 빨아야 될지 진짜 고민 많이 했었지.
영약. 그게 영약 이 포였나? 어, 영약 이 포였다, 그게.
반드시 널 따겠
영약 삼백오십 원인가 그러지 않았나? 땄어.
맞아, 맞아. 쌌어, 쌌어.
삼백 원 아니었어?
아 지금 미니언 정리하고 쓰는 건데.
그때가 있었지.
개지렸다고.
아오 쉣.
드락사르가 터졌을 때 가만히 아무 스킬을 안 써야지 투명 효과가 유지됩니다.
몰라 알게 뭐야.
나는 내가 왜 드락, 내 드락사르는 왜 이렇게 빨리 풀리나 궁금했거든.
아, 멋있어요.
알고 보니까 했으면은 공격을 안 해야 된다 그러더라.
그렇군.
하지만 가만히 있을 순 없어. 때려야 이길 수 있는 법.
시계 새끼 궁 없음.
응, 썼어.
뭐 가볍게 제이스가 캐리 중이네. 야, 씨, 뭔 씨에스는 뭐 이렇게 많이 먹었대?
저 정도 먹었으면 제이스가 캐리해야지. 진짜 피바나, 피바나 히드라 가면은
와, 씨발 그냥 녹아내린다 녹아내려.
어, 저건 안 되겠는데?
되겠다.
아니야, 괜찮아.
봐봐.
어, 넌 안 괜찮아.
<laughs>
음.
너는 안, 너, 너 말고 제드가 괜찮다고.
어, 안 되겠는데?
난 괜찮아.
<laughs> 제드한테
<laughs>
안 되니?
괜찮다고.
안 되면 모르겠다.
내 얘기한 거야, 내 얘기.
음, 뭐 어쩔 수 없지 뭐.
아,
요!
형?
W, W 리동?
어, 잠깐만. 아니 아니 아니.
풀렸고요.
없어, 없어, 없어.
더블유가
더블유가 없어.
죽어야지.
레징.
아, 한 대만 눌렀는데.
아씨, 한 대만 더 때리면.
W 평평이었으면 살지 않았을까?
아, 좀만 있다가
<laughs>
아니야 아니야, 안 됐어 안 됐어.
아, 조냐 갔어야지.
아, 그건 몰랐네.
존, 야,
조냐는
아, 조냐.
야.
몰랐다. 인정.
조냐를 갔어야지 니가.
조냐 인정.
되돌리기 빨리 한 번 더 해.
요.
그리고 조냐를 사.
조냐는 왜 에이디템이 없는가? 와, 씨발 그냥 녹아내리는구나.
이거 스택 몇이야? 높아 보인다.
시벨년이. 아!
내가요? 어우, 대가리 깨졌어요.
어, 뭘까 이십칠. 오케이.
와, 댐지 마라 씨발.
어허.
베이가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지만 베이가가 뚝배기가 터져서 보여줄 수 없었다.
댐지가 오백사십이네.
그러니까.
씨발 댐지가 두 배가 되냐 왜 쟨.
더블유 알. 어.
어, 진짜.
파삭!
어, 왜 죽어?
음.
헐.
어이 미친 새끼. 아, 돈 한 팔백 모았어야 되는데.
아!
오!
오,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.
자와두.
오.
어, 잘했어 잘했어.
더, 자와두.
몰가야 잘했다.
<laughs>
어, 나는 그냥
너 근데
E Q.
공격력이 사백오십이네. 나 개, 나 개세네.
그럼 님 존나 쌤.
몰랐지? 저 새끼 죽여!
그랭.
제무샤,
W 피해.
그랭.
제무샤스.
야, 잘한다.
죽여 저 씨발 새끼. 죽여 저 개새끼.
개새끼. 야, 그거 썰더블유 존나 웃기던데?
개새끼 죽여.
와우!
그거 다 사전에 합의가 됐었대.
아, 씨발. 어.
그랬다고 합니다. 어디 베이가 보여줘.
원래는, 원래는 그거였어. 안 나가는 거다라고 했는데.
아, 뭐, 나 욕할 거다.
비방이었는데.
괜찮냐? 아, 괜찮다. 방송 안 나간다.
어.
다 나감. <laughs> 존나 웃겨.
<laughs> 그리고 징계 먹음.
왜 덕분에 아주 시원하게 시원해졌잖아.
아닌가? 아, 아닌가? 나 징계는 그거다. 징계는
얘는 그거
아, 미안하다.
방송 누- 어, 어.
뒷, 전맵, 뒷맵, 뒷맵.
와우.
일로와, 새끼야.
죽여버려.
근데 그때 해외 애들은 그냥 다 어차피 다 들었다던데 그냥
동기어진!
더블 케이오.
그거 없어가지고 그냥 헤드셋 벗고 그냥 다 들었다던데.
음.
음.
아무튼 누가 그거 저거 뭐시냐, 응?
암튼 걸렸다고. 걸리, 걸리면 씹새끼. 누가 걸리래? 씨팔?
그래, 걸리면 지는 걸리는 게 문제야. 걸리지만 않으면 되는데 걸렸어.
그 걸렸는데 번홍이랑 그, 그 썰이 되게 웃겼는데 상금 나눠 먹기 나눠 그냥 다 같이 나눠서 벌금 냈는데 번홍이 나중에 아, 집이 부자여서 혼자 차 바꿔서 자랑했다고. <laughs> 씨발.
다 날아간 거.
어.
어, 씨발 왜 단단하냐 저거?
아, 부자긴 해. 뭘로?
그런 짓은 하지
저 새끼 왜 단단한데?
저 저 저 죽음의 무도라서 천천히 답니다.
않겠네. 난 그 사실을 몰랐어. 이제 와서 후회한들
저 신발 없어요?
옙.
못하리.
네.
난 바보가.
베이 조심하세요.
점프대 동안 그거. 돼버린가.
우리 베이가 극악무도가 십 이백십구네.
히드라 좀 모아줘.
나, 나 계속 죽어가지고 제대로 못 먹었어.
빨리 여덟 개 먹어 빨리.
여덟 개를 먹으라고?
아니 제 제 제 히드라 히드라.
어. 아, 배 아파.
뭔가 만날 때마다 배가 아픈 것 같아.
갑자기 보네. 아, 술, 술 먹고.
어, 두 번 된다 이제.
원래 술 먹고 나면 응.
어디 보자 어디 보자.
어, 아니야. 친구야.
오.
음.
이거 맞아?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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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닌 것 같은데?
쟤는 맞아.
걔는 맞는데 나머지가 아니잖아. 어? 이걸 궁을 안 써준다고? 질려나?
다른 애한테 썼어 질리언이.
어. 일단 한 번 돌리고.
지금이야 들어가.
아이고.
새끼 씹었네,
공이 돌았는데.
이발 노리스크.
아하하하 너 궁 없잖아.
아, 왜 우리 다 살아있냐? <laughs> 어, 둘 다 개잘했네.
아. 나 혼자 죽었다고.
노리스크 암살이구나 이게.
아, 한 명이 가족 사진이 없네.
아! 아니야, 난 시체로 남아있다.
아 이상하네. 이상하네.
차갑게 식어버린.
버스 타다 떨어졌다.
신발 없으니까 각 잡기 너무 힘듦.